그리고 necessity of reflecting on past experience. 과거의 경험을 생각해 볼 필요성 이렇게 되죠. reflect가 생각하는 거 맞아요. 기본이 생각인데 과거의 경험에서 생각하니까 반성이라는 얘기도 들어있는 거야. 이해돼? 긍정적인 영향. 뭐의 긍정적인 영향? 행복에 대해 신경을 쓰는 것, 배려하는 것이 끼치는 긍정적인 영향. 삼 번이겠죠? 긍정적으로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된다 이렇게 계속 설명했잖아. 그렇지?
네.
correlation은 관계, relation이 관계죠?
네.
근데 하나의 관계가 아니야. co가 붙으면. 서로 서로 간의 관계. 이걸 뭐라고 해? 우리는 상관관계라고 얘기하지.
네.
뭐와 뭐 간의 심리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 사이의 상관관계 이렇게 되지. 그리고 뭐 psychological risk는 심리적인 위험이네. 뭐 몇 가지 감정. at once는 한 번이죠. 동시에 한 번에 몇 가지 감정을 느끼는 것의 심리적인 뭐 위험성 이렇게 되네. 이해되니? 가보자. 야, 어디 바빠? 왜 이래?
네?
너 때문에 <laughs> 선생님까지 불안하잖아.
저요?
잘 듣고 있지?
네.
그래. 뭐 배고프니 갑자기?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갑시다. 봐. inspired ed로 시작하죠.
네.
ed로 시작하거나 ing로 시작하면 뭘 한번 찾아봐야 될까요?
분사구문.
그렇지. 그럼 뭐 찾아보면 돼?
주어.
주어 아니면 컴마.
아, 컴마.
<laughs> 물론 그 다음에 주어 찾아야겠지.
네.
왜냐면 방금 전에 얘기 너무 다 잘했어요. 분사구문이라는 얘기는 분사구문 결론적으로 뭐야? 형용사죠.
네.
그럼 당연히 얘가 꾸며주는 명사를 찾아야겠지. 그게 주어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설명해 주지.
네.
그러면 여기서 시험 문제 내는 거 하나 얘기해 줄게요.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인데 형용사의 겨- 길이가 길어, 짧아?
길어요.
길지. 그러면 길기 때문에 얘가 꾸며주는 말도 어떻게 해요? 어쨌든 간에 쉽지만 어쨌든 간에 길게 갖다가 찾아야 되죠.
네.
그럼 문제 어떻게 낼까요? 여기에다가 ing 해놓고 ing 분사구문 내버려.
네.
그러면 못 찾는다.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간단하게 하는 방법. 컴마 있으면 어차피 얘가 얘를 꾸며준다며. 그럼 얘를 앞쪽으로 넣어. 해가지고 주어 동사를 만들어버려. 그래서 얘가 이 동작을 하면 뭐야? ing가 와야 되고 얘가 동작을 하는 게 아니라 받는 거면 뭘 해야 돼? ed를 쓰는 거야. 근데 동작을 하는 거 받는 거 가지고 구별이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면 두 번째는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거야. 얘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으면 뭐야? ing고 이 일이 끝났어. 완료가 됐어.
아,
그러면 뭐가 와야 돼? ed가 와야 돼. 이렇게 구별해 봐도 돼. 이해되니? 이렇게.
Inspired 무슨 뜻? 고무된. 고무된 게 뭐야?
모르겠어요.
고무된가 됐다라는 건요, 영감을 받은 거예요. 생각을 받은 거예요.
음,
누군가의 행동이나 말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큰 인상을 받은 걸 고무됐다라고 해요. 됐니?
음,
세계 최고의 수영 선수들 옆에서 경쟁한 후에 심정적인 감정을 받은 누구? 얘는 이렇게 되죠.
음, 네.
이렇게 몇 살 때? 어, fifteen years old, 열다섯 살 때. 어디에서?
시드니.
시드니 올림픽에서. 됐지? 시드니 올림픽에서 열다섯 살 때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경쟁한 후에 큰 인상을 받은 얘는, 오케이. 미국인 마이크 펠프스는 set out, 외우세요. 이건. 이건 외워도 돼. 시작하다. 여긴 뭐 착수했다 이렇게 나왔는데 시작하다. 오케이. 오케이. In earnest 나왔을 때 여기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원뜻은 본격적으로는 아니고요. 진심을 다해서 열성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음,
근데 여기는 그냥 본격적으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본격적으로 뭐, 뭘 시작해? To be the best all-around swimmer four years later in Athens. 오케이.
음,
본격적으로 돼야겠다라는 걸 시작했다 이런 얘기지. 뭐가 돼야겠다?
책,
All around, all around라는 건 한쪽이야, 여러 쪽이야? 전체 부분이야.
전체.
전체 부분이지. Around가 동그란 거니까. 그래서 all around 하면 만능이라고 해요.
네,
최고의 만능 수영 선수가 돼야겠다라는 것을 착수했다. 시작했다. 언제? 사 년 후에. 사 년 후에 최고의 수영 선수가 되는 거를 착수해야겠다. 뭐 이렇게 된 거지.
네.
이해돼요? 어디에서?
아트.
아테네에서. 이렇게. To get there. 거기에 도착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컴마 있으면 to부정사든 뭐든 전부 뭘로 봐버려?
음,
형용사로 봐버리라고 했지. 그럼 주어 찾으라고 했지.
네.
He. 얘 묶어버려 그냥. 거기에 도착하려는 그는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
음.
이해되니? 그럼 여기서 거기가 장소야?
아니요.
뭔데?
없어. 없어.
그렇지.
스위머.
All around swimmer죠.
네.
이해돼요? 그는 didn't stay in the pool. 수영장에 머물지 않았다. 이렇게 되죠. 오케이. Two and a half hours every day. 오케이. 매일 두 시간하고도 삼십 분 정도를 수영장에 머문 것은 아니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 부연 설명 두 시간하고 삼십 분 머문 게 아니라, 오케이. 더블은 뭐야? 이게 동사야. 두 배. 뭐의 두 배?
월요일에는, 수요일에는, 그리고 금요일에는 그 시간에 두 시간 반에 두 배를 머물렀다. 그럼 다섯 시간 머물렀다는 얘기네.
어,
평소에는 두 시간 반 머물렀나 보네.
네.
이렇게. 단지 뭐 하기 위해서? 좋은 뒤에는 플레이어 뭐 이런 말이 생각됐겠지?
네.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 좋은 swimmer가 되기 위해. 오케이. He didn't do it. 그는 이것을 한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써 진짜 짜증나. 왜냐면 우리나라는 글을 이렇게 쓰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얘는 꼭 해가지고 뒤쪽에다 그는 이렇게 한 것이 아니었어. 때문에 뭐 때문에? It was great exercise. 이것이 대단한 연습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건 아니었다 이런 얘기지.
음,
그리고 이제 한 이유가 여기 나오겠지. 그는 이것을 했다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이것을 했다라는 건 연습했다 이런 얘기지.
네.
왜냐하면 그가 구체적인 목표가 있었기 때문이다. 연습 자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 연습을 해서 늘려서 하고 싶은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다 이런 얘기지.
네.
오케이. 근데 그 목표는 어떤 목표야? To become the best in the world. 세계에서 어떤 사람이 되자? 최고가 되자. 됐니? And 그리고 the eight medals. 여기 메달 명사, they 명사, hung 동사. 됐니?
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어디? 여기가 동사야. 뭔 얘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형용사.
네.
이렇게 꾸며줘. 관계대명사.
네.
명사, 명사, 동사.
네.
명사, 명사, 동사. 두 번째 동사 찾으면 되는데 두 번째 동사 계속 없었지.
네.
얘가 두 번째 동사.
네.
이해돼요? 그러면 시험 문제 낼 때 어떻게 내? 여기도 지금 떨어져 있잖아. reflect 뒤에다 s 붙여버려. 그럼 맞아 틀려?
음,
틀리게 된다.
네.
틀리면 저게 돼. 왜? 왜 얘 주어는 누구니까? Medals 얘니까.
아, 네.
여러 개니까 여기다 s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는 시험 문제 내기 좋아 나빠?
좋아요.
좋지. 오케이. 그들이 그의 목에 걸어줬던 여덟 개의 메달. 어디에서?
아테네.
아테네에서. 그리고 그들 중에 여섯 개는 뭐였어? 금메달이었어. 이해돼? 메달이 여덟 개였는데 여섯 개는 금메달이었지.
네.
요게 reflect 보여준다. that은 의미가 있어 없어? 아니, 이건 의미가 있다.
있는데요?
왜냐면 얘는 형용사야.
음, 네.
이렇게. 그러한 헌신을 보여준다. 이게 지시어예요. 이 헌신이라는 거 뭐야? 위에서 했던 거 보여준 거야?
보여준 거예요. 네?
여기서 that이 지시어죠?
네.
그럼 헌신은 위에 나왔다는 얘기네. 그러한 헌신은 뭐예요?
그 열심히 네.
오케이? 됐어요.
네.
잘했어요. I think 난 생각한다. that 나왔지? 동사 뒤에 that 나왔지?
네.
앞에 있는 건 이건 완전 예고. 그럼 뒤에 무조건 뭐가 와야 돼?
주어 동사.
동사. 오케이. 나는 생각한다. Everything, 모든 것이 is possible, 가능하다. As long as you put your mind to it. 오케이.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이것에 놓는 순간. 됐어?
네.
근데 이것이 뭔지만 찾으면 되겠네.
As long as가 뭐예요?
뭐뭐 하는 한.
아,
As long as A. 당신이 이것에 당신의 마음을 놓는 한. 이렇게 되죠. 그럼 it이 뭔데? Everything. 됐어요? 당신이 그 모든 것에 당신의 마음을 쏟는 한 어떤 것이든 가능하다. 이렇게 되지? And 그리고 you put the <coughs> 오케이. 당신이 뭐 하는 한? 일과 그리고 시간을 그것에다가 또 놓는 한, 쏟는 한 이렇게 되지. 펠프스가 어떻게 해요? 말했다 이렇게 되지. 됐나요? Respect the process, 과정이죠.
전,
결과보다는 과정을 존중해. 그런 얘기 있었어?
아니요.
없었죠? 여기는 철저하게 뭐에 그거 한 거죠?
결과, 결과.
결과에 그거 한 거죠?
네.
그걸 위해서 한 거잖아. 노력 자체가 대단하다 그런 얘기 없었잖아. 그 다음에 committing, 헌신하는 것. 구체적인 목적에 헌신하는 것이 여기까지가 주어. Leads, s 왜 붙였어? ing 이렇게는 수의 개념이 없다. 이거 수일치는 무조건 나와요. 이렇게. 이거 너의 너를 어딘가로 이끈다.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얘기 안 했네. 근데 여기 어딘가로라는 건 성공을 얘기하는 거겠지. 이해되니? 그리고 치열한 경쟁의 경쟁은 오로지 결과로 이끈다. 뭐로 결과를 이끌어? 즉각적인 이익의 결과로 이끈다. 이런 얘기 있었어, 없었어? 없었고. 모든 것은 is possible, 가능하다. 도움으로, 뭐의 도움으로? Those 여기 뒤에 who 생략된 거. 사람들. 너 주변의 those. 사람들의 도움으로 가능하다. Let go of 무슨 뜻?
했는데?
놓아주다.
모의고사
버리다. 이렇게. 과거의 성취를 버려라.
언제 했더라?
이렇게 되지. 왜? Make room. 공간을 만들려고. 어떤 공간? 미래의 목표에 대한 공간을 만들려면 과거에 성공했던 건 버리고 새로운 목표를 세워라. 이런 얘기지. 이해돼? 오케이.
재밌냐?
어.
재밌어?